덕숭총림 수덕사의 단기 출가 프로그램인 제일 기 단기 선출가학교가 열흘간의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. 조계종 총무원은 그제 덕숭총림 수덕사 대웅전에서 남자 여섯 명과 여자 일곱 명의 재가자를 대상으로 수덕사가 주관한 제일 기 단기 선출가학교 수료식을 봉행했습니다. 수료식에는 조계종 호계원장 정묵스님과 수덕사 주지 도신스님을 비롯해 수덕사 선덕 지운스님 등 제칠 교구 본말사 대중스님들이 참석해 출가 생활을 몸소 체험한 수료생들을 격려했습니다.
처음 선출가학교 입학했을 때의 그 마음을 되새긴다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길이 보일 것입니다. 여러분의 걸음걸음에 부처님의 자비가 함께 하셔서 복과 지혜의 삶이 펼쳐지기를 축원드립니다.
인생을 한번 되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됐고, 또 이렇게 나를 찾는 것보다 나를 찾는 거는 과거의 일이고 앞으로는 내 삶을 잘 만들어가는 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
이번 선출가학교는 실제 스님의 수행 생활을 그대로 체험하고 전통 수행법 간화선의 진수를 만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는 점에서 시작부터 관심을 모았습니다.